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호쟁이와
흐쟁이입니다.
오늘은 머독님의 생일을 맞이해서 특별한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그 전에 벌써 쌀쌀한 가을이 찾아왔는데 가을하면 무엇이 생각나나요, 흐쟁이님?
역시 가을하면 유튜브 머독 구독과 준 시스템, 그리고 아프리카 슈퍼파워 BJ 머독의 생일이 떠오르는군요.
그 말대로 가을엔 준 시스템 컴퓨터로 유튜브 머독 구독한 뒤 쌀쌀하지만 어딘가로 여행을 떠나고 싶은 마음을 간직하며 잠드는 센치한 밤을 즐기는 게 젠틀맨의 하루입니다. 그 중에서도 10월 22일은 더욱더 특별한 가을이 될 텐데요. 흐쟁이님은 10월 22일 이 특별한 하루를 어떻게 보내실 건가요?
전 아마 오후 12시에 일어나서 오락실로 가 펌프와 이지2DJ를 즐긴 뒤 집으로 돌아와 오늘은 머독 유튜브에 뭐가 올라왔나 보다가 머독의 생일 생방송을 보고 싶지만 안타깝게도 저는 당구장을 가야 해서 그날 생방송은 못 볼 것 같군요.
아쉽지만 일은 열심히 하셔야죠. 그럼 가을과 어울리는 무드 있는 영상으로 흥을 돋군 뒤 메인 영상도 같이 보시죠.
이 흉측한 생물들은 뭔가요, 호쟁이님?
이 친구들은 제가 데려온 요정들이에요. 왼쪽부터 별풍선의 요정, 추천의 요정, 즐겨찾기의 요정, 마지막으로 광고의 요정입니다. 이 녀석들을 만족시키지 못하면 꿈에서 나타나서 괴롭히니 조심하세요. 어서 머독님은 잠시 일시정지를 누르신 뒤 요정이 좋아하는 것들로 만족시켜주세요.
뭔가 다른 게 끼어있는 것 같은데.
기분 탓이야, 조용히 해. 휴. 요정들이 만족하고 떠나갔군요. 자, 이제 메인 영상을 봅시다.